앉아있고 기가 죽어서 앉아있고 모든 게 다 그냥 시끄러 조용히 나중에 심각하거든 문제가 많거든 혼자 좌절하고 있을 때 백성들하고 똑같은 거예요. 언제는 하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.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해. 야, 저 사람들보다 하나님 나를 더 사랑하시는구나. 그 감격에 살고 있었다가 금방 문제가 오면 뭐예요? 금방 또 뒤집어지는 거예요. 우리 모든 인생의 삶이 그와 같습니다. 늘 반복돼요.
아멘.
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똑같아요.
아멘.
변함이 없어요.
아멘.
그렇잖아. 말대로 내가 변한 거지 주님은 변함이 없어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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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상황에 따라 내가 내 마음에 뒤죽박죽 동전 뒤집듯이 뒤집어지는 거지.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 히브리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
아멘.
아멘.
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변함도
아멘.
아멘.
없으시다는 거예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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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맨날 내가 뒤집어 엎는 거예요. 뭐, 뭐, 전 뒤집어 엎듯이 조금 익으면 확 뒤집어졌다가 또 조금 덜 익으면 확 뒤집어졌다가 금방 할렐루야, 금방 할렐루야. 우리의 심정이 이와 같은 거예요.
아멘.
그러나 그 속에서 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다 약하다는 거예요.
아멘.
그 항해를 우리는 해가는 거예요.
아멘.
근데 그걸 항해 갈 때에 단 중요한 게 뭐냐? 우리들의 자세입니다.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디다 시선을 두고 어떻게 그걸 바라보고 해결하냐는 거예요.
아멘.
삶의 무게는 다 같아요. 진짜 힘드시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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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힘들어요.
아멘.
당신의 삶의 무게보다 내 삶의 무게가 더 힘듭니다.
아멘.
나는 조금 괜찮아, 저 사람은 괜찮은 것 같으나 물어보면 다 뭐예요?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어린아이 됐든 어린애들 인생의 삶 문제는. 우리 서준이 서훈에게 물어보세요. 사는 것이 힘드냐? 너들 서준아 서훈아 학교 다니는 게 힘들어요? 안 힘들어요?
힘들어요.
문제가 다른데.
좋은데요?
목사님 원하는 대답이 아닌데.
좋은데.
어, 김병민 저 삶이 힘들어요? 안 힘들어요? 안 힘들어요? 그 아버지 그 아들이네. 양해 권사님 인생이 힘듭니까? 안 힘듭니까?
힘듭니다.
힘들죠? 힘든 게 정상이에요.
아멘.
아멘.
안 힘든 척 하는 거야. 근데 하나님은 안 힘든 척 하는 걸 싫어해요. 그냥 힘들다 그래야 돼.
아멘.
아멘.
엄마 아빠한테 내가 강하게 보죠. 아빠 나 할 수 있어요? 할 수 있어요? 그럼 몇 대 맞을래? 백 대요. 백 대 때려야 돼. 근데 뭐예요? 한 대만 때려도 아, 뭐 죽겠다고 막 난리 치고 못 때려. 근데 한 대 때려도 아, 안 아픈데요. 또 두 대 때려. 괜찮은데요. 세 대, 네 대, 다섯 대가 오는 거야. 근데 아빠는 어떻게 해야 돼? 무조건 잘못했어요. 아파요. 나 못해요. 어저께 제가 제 눈이 조금 부었죠. 다른 때는 얍삭하니 이쁜데 오늘은 눈이 조금 부었어요. 웃는 거예요. 밤에 좀 울었어요. 운 게 아니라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어떤 영상 하나 봤는데 중학교 이 학년